정답은 24가 정답입니다. 자, 조집합 x가 1, 2, 3, 4, y는 4, 5, 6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 f x에서 y로의 개수를 구하라. 4. F1과 F2는 다른 거이고 F1과 F3 다른 거이다. 나 함수 f의 치역과 공역은 같다라고 했네. 자, 그러면 일단 F1이랑 F2가 다르고 F1과 F3이 다르다라고 했어. 그러면 F1은 F2랑 F3이랑 다 달라야 되는데 여기서 이 F2랑 F3이 같으냐 다르냐에 따라서 또 F1이 될 수 있는 값이 달라지겠지. F2와 F3이 서로 같으면 F1은 그 같은 값만 제외하고 다른 값으로 대응하면 되는데 만약 얘네들이 달라져 버리면 달라야 되는 숫자가 더 많아지겠지. 그래서 이 문제는 경우의 수를 셀 때 F2랑 F3의 함수값이 같은 값으로 같을 때랑 다를 때 두 가지로 나눠서 보는 거야. 그래서 일단 F2랑 F3의 어떤 값으로 같은지 얘를 먼저 결정해. 그럼 지금 치역이 4, 5, 공역이 4, 5, 6이니까 세 개 중에 하나 선택해서 그 값, 예를 들어 뭐 4로 같다 라고 둔다면 2는 이제 4로 대응될 수 없겠지. 그래서 5 아니면 6 중에 하나로 대응될 거고 그 다음에 남은 아이들을 대응시켜주면 된다라는 거야. 그래서 일단 세 개 중에 하나 선택해가지고 어떤 값으로 같을지 2와 3이 모두 4로 같은 값으로 같다라고 한다면 1에 대응할 수 있는 건 5 아니면 6. 근데 또 4가 대응할 수 있는 건 얘가 선택하는 것 중에 아닌 걸로 가야지 공역과 치역이 같아지겠네. 그래서 1이 대응할 수 있는 건 두 가지. 5 아니면 6. 그러면 4는 당연히 6으로 대응돼야 공역과 치역이 같을 수 있다라는 거. 그래서 6가지 나오겠네. 자, 두 번째 F2랑 F3이 다른 값으로 같다면, F2랑 F3의 함수값이 다르다면 그럼 대응시킬 수 있는 거 2에 대응할 수 있는 거 세 가지 4, 5, 6. 3에 대응할 수 있는 거 두 가지 나오겠지? 그래서 F2가 4로 가고 F3은 5로 갔다 라고 했을 때 그럼 1은 무조건 6으로 갈 수밖에 없겠지? 맞아? 그리고 남은 요 4는 아무데나 다 상관없잖아. 그러니까 세 가지가 된다라는 거지. 그래서 여기서 18가지, 6, 3, 18. 그래서 6 더하기 18에서 24가지가 된다라는 거지. 됐니? 자, 넘어갈게요.